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언박싱 리뷰는 퓨마의 MB1입니다. 라멜로볼의 시그네이처로 그의 별명인 멜로볼을 따서 MB1이라고 이름 붙여졌고요. 박스는 10년 전 나이키에서 대란을 일으켰던 그 갤럭시 테마, 그거랑 거의 비슷한 그래픽이 박스 전체에 되어 있고요. 그의 시그니처 로고, 그 퓨마 로고 들어가 있고, 제가 구입한 색상은 Red Blast Fiery Red. 신발 전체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뒤에 있는 퓨마 박스랑 비교를 해보시면 바로 아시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보편적인 빨간색보다는 조금 다홍빛을 띠고 있습니다. 로고를 이루고 있는 몇 군데에만 검정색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뒤축에는 퓨마 로고랑 멜로라고 적혀 있습니다. 신발의 무게는 280 사이즈 기준 465g. 농구화 치곤 적당한 무게이긴 하지만 요즘은 경량화를 많이 힘쓰는데 경량성을 가진 농구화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든 무게이고요. 사이즈는 제 농구화 정 사이즈 280 사이즈를 주문해 봤는데 딱 맞습니다. 혹시 매장에서 신어보고 구매를 해오는 거라고 가정해 봤을 때는 반 다운이나 반 up을 더 신어보겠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딱 맞는 280이었고요. 그래서 정 사이즈 추천을 드리고, 신발의 스펙은 퓨마의 가장 좋은 폼 소재인 나이트로 폼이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실착을 좀 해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많이 푹신한 midsole 폼은 아니고, 저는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디다스 데임 8의 바운스 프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쿠션은 농구화로서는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소프트하고 말랑한 쿠션까지는 아닙니다. 외국에서는 이미 발매가 되어서 많은 리뷰어들이 리뷰한 거를 보니까 이 접지력이 좋다는 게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이던데요. 실내에서 잠깐 신어봤지만 접지력은 괜찮게 느껴졌고요. 카이리랑 많이 비교를 하시던데 저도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카이리 4랑 좀 느낌이 비슷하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카이리 4 같은 경우는 이 신발은 카이리 4가 아닌 카이브리드 S2입니다. 카이리 4의 midsole은 이렇게 outsole을 끄집어 올려서 붙였다라는 느낌이 든다면 MB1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포츠 밴드를 이렇게 붙여놓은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바깥쪽을 지지해주는 서포트 역할로 이렇게 X자가 총 3개가 붙여 있는데, 과연 이렇게 무게를 늘리면서 이렇게까지 사용할 필요가 있었나는 조금 신어보면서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그냥 midsole로만 모양을 내놨습니다. 제가 착용샷에서 한쪽은 끈 구멍 하나, 둘, 셋, 넷, 5개만 끼워보고 한쪽은 6개를 끼워봤는데요. 이 신발은 끈 구멍 6개를 다 끼워야 확실한 피팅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신발의 혀 부분은 바디랑 이어주는 밴드는 없는데 혀 자체가 도톰하고 넓어서, 그리고 끈고리도 있기 때문에 신었을 때 돌아갈 것 같지는 않고요. 신발의 인솔은 갤럭시 패턴이 프린트 되어 있고 퓨마 basketball 그리고 라멜로 로고, 소재는 발포 소재가 사용되었고요. 6mm 정도의 두툼한 두께로 사용되었습니다. 안쪽 strobel board는 나중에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오소라이트가 사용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2021년도 신인왕, 그리고 저주의 샬럿 호네츠에서 드디어 슈퍼스타를 픽업하나 그런 관심들을 받고 있는 NBA의 신성인데요. 글쎄요, 신발은 마냥 좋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무게가 조금 많이 나가고 바깥쪽으로 거추장한 이런 게 달려있고, 그리고 신발 자체가 이렇게 유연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힘을 빡 주어야 이 정도로 꺾이거든요. 거의 유연함이 별로 없어서 신었을 때 이렇게 통짜 클래식 농구화를 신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요즘은 좀 가볍고 유연한 농구화들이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좀 유저들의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색상이나 디자인 이런 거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무게랑 이 유연성, 그리고 과연 퓨마의 나이트로 폼 이 쿠션이 얼마만큼 만족도를 줄지, 이런 부분이 이 신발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중요 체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부터 또 열심히 신어보고요. 착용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퓨마 MB1 unboxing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